자, 랄랄라 랄랄랄랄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방미와 동희입니다. 이제는 뭐 게스트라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너무 폭발적인 인기로 <laughs> 인해서 이제는 방미는 아, 메인 아, 두 번째 세컨 엠씨로 동희를 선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가워요. 반가 반가 해주세요. 일단 네. 자, 이제 이렇게 좀 앉아 주십시오. 오늘 정말 재밌는 이야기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부동산 클럽 쪽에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정말 아, 이 친구 대단합니다. 부동산 정말 너무너무 잘한다. 잘하는 사람 몇 명 있지요. 차범근 씨, 뭐 차범근 씨가 직접 했다 <laughs> 보기에는 좀 그렇고, 차고, 차범근 씨의 와이프, 예, 부동산 잘하는 걸로 소문이 나 있고, 아, 한때 좀 잘 나갔는데 이혼을 했죠. 서세원과 서정희. 아, 그래요. 강남에 상당히 많은 부동산들을 가지고 있었는데, 음, 좀 뭐 헤어지면서, 그런데 헤어지면서도 여러분들에게 막 이렇게 뭐 치작치작했던 그 아, 건물이, 아, 청담동 강남 내에서는 가장 세금을 많이 내고 비싼 오피스텔, 아, 그래서 두 채나 가지고 있었죠. 한 채는 딸 앞으로 돼 있고 한 채는 뭐 서세원 씨 이름으로 돼 있던가 서정희 씨 이름으로 돼 있던가, 어쨌든 이혼을 하면서 서로 이렇게 잘, 아, 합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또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하는 아주 그냥 미남 미녀, 아우 정말 이렇게 이쁠, 이쁘고 잘생길 수가 있을까 정말. 아우, 우리 동희가 지금 <laughs> 이렇게 한 번씩 두들겨주면 여러분 또 아우 동희 놀래요 이러는데 한 번씩 딱딱 해줘야 여러분들 얼굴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이렇게 가끔 이렇게 딱 앉을 수 있는 타이밍을 주는 겁니다. 안 그래요, 동희 씨? 자, 얼굴 좀 비춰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자. 자, 여기 남대문 시장 불러요, 불러, 왔어요, 왔어. 어서, 어서 물건 사세요, 물건 사세요. 청담동의 물건부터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김태희와 비. 아, 이거 시세차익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겨서 정말 제가 몇 번, 아, 딱 하면 척이고 척하면 딱이죠. 제가 이 연예계에 배우, 뭐, 이렇게 또 가수, 뭐, 스포츠맨 할 곳이 되게 많이 있는데, 손가락에 꼽는 몇 사람, 아까 말씀드렸던 두 사람 외에 또 박찬호. 아, 이 박찬호 씨 정말 대단합니다. 부동산 너무 잘합니다. 너무 잘한다는 얘기는 뭔가요? 싸게 사서 엄청난 수익을 챙기는 것을 부동산 잘한다고 보는데 여러분들은 투기꾼이다 이렇게 보겠죠. 저같이 돈 없는 사람한테 괜히 저 여자 투기꾼, 너 부동산 뭐 어쩌고 너 했는데 내가 무슨 집 한 채 가지고 있고 버는 수익 한 푼도 없는 지금 현재의 몇 년 동안이야? 지금 내가 한 칠 년 놀았나? 예, 엘에이에서부터 놀았으니까 하와이로 가서 이렇게 놀면서 지금까지 한 뭐 칠, 팔 년 노는 것 같습니다. 아, 엄청 많이 까먹었네. <laughs> 자, 오늘은 박찬호 씨 얘기가 아니고요. 비와 김태희 씨 재산에 대해서 뭐 기사에 이미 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무슨 뭘 제보를 받았거나 뭐 이런 거 아닙니다. 두 사람이 워낙 선남선녀, 그리고 부동산도 수익 사서 엄청나게 많이, 이게 노름으로 말하면 땄다 그래야 되나? <laughs> 아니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멘트, 누구 뭐 재산 많아지면 참 배 아파가지고 멘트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투기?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말죠. 투자. 네, 잘해서 좋은 얘기로 가겠습니다. 투자를 잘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남겨서 현재 어마어마한 부동산 재벌이 된 김태희와 비인데, 그중에 김태희 씨는 뭐 고만 정도는 제가 볼 때 다른 연예인들도 재산이 있는 것 같고요. B 씨에 대해서 집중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제 옆에 이렇게, 아, 이게 어마어마한 그 땅을 처음에 집을 이게 낮은 층으로 이렇게 화려하지 않은, 에, 고상하지도 않은 아주 뭐 좀 허술한 그런 동네예요. 여기가 사실 맨 앞쪽 메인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차들이 다니는 길이 엄청 비싸죠. 한 일억 한 뭐, 어, 요 밑에 사거리 빼고, 여기 사거리는 이제 미국으로 말하면, 뉴욕으로 말하면, 어, Fifth Avenue에 오십 가 정도 되는데, 아니면 이제 베버리 힐스, 예, 엘에이로 말하면 베버리 힐스, 하와이로 말하면은 뭐 카피올라니, 뭐 이런 굉장히 좋은, 어, 뭐 명품 브랜드를, 뭐 명품 브랜드들이 뭐 아무데나 들어갑니까? 아, 좋은 음식점, 뭐 좋은 집들이 있고 부자들이 있는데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데가 바로 이제 청담 사거리 못 미쳐고요. 그곳 사거리 못 미쳐에 저도 있습니다. <laughs> 이것 좀 자랑 아닙니다. 예, 네, 뭐 보통 분들이 제가 거진 줄 알고 뭐 돈 벌어 먹으려고 저거 하냐 그런데 참 저희 직원한테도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회사 얘기하면 웃음밖에 안 나서 그따위 얘기 나한테 하지 마라. <laughs> 그게 무슨, 어 어디서 감히 나한테 그런 돈 얘기를 하냐 뭐 이러기도 합니다. 우스갯소리긴 하지만. 그래서 청담 이 사거리에 저는 뭐 엄청나게 큰 건물입니다. 제 건물도. 그런데 이 건물이 전부 내 거예요. 엄청난 부자겠죠. 여기 만만치 않게 제가 많이 또 이렇게 이 큰 건물에, 이 건물이 기 아주 그냥 귀족 티가 납니다. 사실은. 그 말씀드렸던 서정희, 서세원 사건이 났던 그 피땡땡, 예, 그 건물은 아 이렇게 오피스텔이 있고 거기 무슨 병원이 있고 뭐 거기 에스에스지도 있고 엄청나게 그냥 뭐 화려하고 재벌 준재벌 많이 들어가 있었었지요. 다 팔고 지금 나갔고요. <laughs> 이수만 씨를 비롯해 거의 뭐 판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많이 안 올랐어요. 오피스텔들은 사실 아파트로 비교하면은 아파트가 지금 뭐 삼십억, 사십억 올라가 있으니까 오피스텔 사서 적자 봤죠. 사실 내리진 않았지만 뭐 계산으로 따지면, 돈 계산으로 따지면 이렇게 수익을 많이 못 본 그런 곳이지만 하여튼 우리나라 최고의 비싼 오피스텔, 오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두 번째가 바로 제가 이렇게 앉아서 방송을 하고 <laughs> 있는 이곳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참 좋았던 것은 제가 비쌌다면 피땡땡처럼 사지 않았겠죠. 저도 그거 몇 번 살려고 그러다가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처음 값이. 어? 장난쳐? 그리고 안 사고, 여기는 저평가 굉장히 아, 청담동 치고 똥값이라 할 수 있을 정도로 값이 엄청나게 엄청났습니다. 지금은 이제 완전히 따따블로 올라갔지요. 예, 아, 이거 또 이제 그렇게 올라가는데, 아, 어찌됐든. 그래서, 어, 이제 비싸졌고요. 여기도 그렇게 되면서 제가 있는 곳에 옆에 옆구리에 갈비탕집 바로 옆이 바로 딱 봐도 굉장히 멋지게 진, 뭐 멋진 거보다는 굉장히 그 어떻게 보면 제가 빛이 이렇게 하는 행태를 보면 제가 뻔히 압니다. 예, 또 잘난 척하면서 아는 척한다 이러는데 척이면 삼천리지. 부동산 보면은 딱 알 줄 알아야 되는 게 부동산 그래도 전문가 소리를 듣는 거 아니야 이 사람아? 어? 어디다 대고 까불어 해서 그 건물은 돈을 들이기보다는 <laughs> 굉장히 실속이 있게 잘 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땅은 바로 두 개를 몰입해서 샀던 것 같은데 삼백십 평입니다. 그래서 현재 값은 지금 기사 내용으로는 이천팔 년 백육십구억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사백육십오억이 나간다고 평가돼 시세 차익만 무려 삼백억이 안 된다 이런 기사를 냈는데, 여기서 저는 삼백십 평 중에 백육십구억 매입, 그리고 현재 값이 사백육십오억, 너무 높은 값을 측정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건물을 지은 지가 지금 이 년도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높이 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땅을 살 때는 백육십구억을 샀지만 건물을 질 때 엄청나게 돈이 많이 들었겠지요. 뭐 대출 받아서 하면 되겠지만은, 그래서 현재 평가는 사백육십오억이다. 그래서 건물 차액으로만 현재 판다면 백육십구억 매입 후 사백육십오억에 팔게 된다면 이백구십칠억의 차익을 남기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렇다면 사백육십오억 또는 사백육십억 또는 사백오십억 정도의 이 건물을 살려 그러는 사람이 이 건물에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나와야 되는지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현재 B가 월세로 받고 있는 돈은 얼마 정도 될까요?
이렇게 평가를 한 사람이 때린 사백육십오억 대비 영 점 오 정도의 월세와 렌트를 받게 된다면 약 이억 삼천만 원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영 점 사 계산을 한다 하더라도 이억이 좀 안 되는 것으로 월세가 나와야 되는데 현재 나오고 있는 월세는 칠천에서 팔천 정도 나온다. 이렇게 기사가 나와 있네요. 그렇다면 여러분, 현재 때려놓은 사백육십오 개 평가는 무엇일까요? 완전 엉터리 같은 평가 또는 그 정도의 가치는 있지만 이 건물은 사면 쫄딱 산 사람이 망할 수 있는 <laughs> 돈 대비 투자. 누가 집을 살 때 사백육십오억을 사는데 대출 없이 삽니까? 아무리 상가라 하더라도 제가 볼 때 반 이상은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 이백억이 넘는 빚을 안게 되면은 줘야 할 돈만도 한, 아, 이게 정말 엄청나네요. 이백억 정도의 대출을 받는다 하더라도 아, 영 점 이 퍼센트 좀 넘는 걸로 계산을 했을 때 사천만 원 정도를 대출 이자를 갚아야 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본인 돈 이백육십억을 넘는 돈을 집어넣고 사천만 원 정도 이렇게 대출 이자로 나가고 또 엄청난 건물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tax, 세금을 그리고 경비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정도의 월세로는 이 건물은 절대로 운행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백육십구억에 산 B는 충분히 지금 칠, 팔천 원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건물 짓는데 한 사십억에서 오십억을 들었다 하더라도 대출 받았다 하더라도 한 오십억, 육십억 대출 받으면 이육 십이, 천이백, 천삼백 본인이 지금, 어, 엄청나게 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상당히 어찌됐든 이 평가 사백육십오 샀을 때에 대비 이백구십칠억 이렇게 수익을 남기면서 누구한테 팔 수만 있다면 엄청나게, 어, 부동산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다, 이렇게 보고요. 이 건물에 대해서 제가 평가를 살짝 드린다면, 아, 여기 사백육십오억에 사서 자그마치 영 점 사 퍼센트 또는 영 점 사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월세가 나올 수 있다면 새로 산 사람은 이억 조금 넘게 수익을, 아, 이렇게 월세를 받아서 이제 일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곳이 이억 넘게 세가 나올 수 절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비가 처음에 이 건물을 지고 한 일 년 넘게 예, 빈 건물로 텅텅 비어 있었죠. 이렇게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소문을 또 다 들었지 않았겠습니까? 이렇게 미용실이라든가 와이프가 뭐 이렇게 하는 미용실이라든가 뭐 이런 커넥션도 있을 수 있고 또 뭐 커피집이 하나 들어와 있고 또 뭐 같이 뭐 운행하는 뭐 여러 가지 이런 예, 예, 이런 거를 갖다가 또 집어넣기도 하고 또 본인이 거기 프로덕션 엔터테인먼트 또 사장 대표이기도 하면서 그걸 다 쓰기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아, 큰 액수의 월세가 나오지 않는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비로소는 청담동에 아 정말 이 젊은 나이에 제가 팔십 년대에 부동산을 좀 뭐 그때는 아파트가 워낙 히트치고 있을 때라 <laughs> 제가 건물 같은 거는 들여다보지 않을 때쯤이었고요. 현재에 돌아가는 상황에서는 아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이천십 년대에 이천이십 년까지 나오는 친구들을 보면 집 한 채 있으면 그 다음에 단단하게 건물을 이렇게 사서 월세를 받아 먹는 또는 싸게 이렇게 건물을 잘 사서 또 수익을 많이 챙기고 파는 이런 굉장히 전략적으로 아, 부모님이라든가 아니면 프로들 예, 이런 것을 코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가는 경우도 있고 비 같은 경우는 제가 볼 적에는 본인이 굉장히 부동산을 어, 매사기를 잘 잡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예를 들어서 몇 개를 말씀드리지요. 비가 어떤 집들을 매입해서 차익을 많이 남기면서 팔면서 이렇게 쭉 갔을까를 대충 전체적인 거는 백 퍼센트 들여다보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 정도에 뭐 이렇게 김태희 씨와 결혼을 앞두기 전에 이천육 년도부터 들여다봤으니까 이천육, 이천십칠, 한 십삼, 사, 오 년 전에 부동산 몇 개를 한 것을 들여다봤습니다. 이천육 년 여러분 잘 아시는 서세원 씨의 집 삼성동 소유의 집을 경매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때도 조금 말이 있었죠. 빨리 팔기 위해서 경매로 그 집을 붙였다. 그래서 비가 경매로 그 집을 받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경매를 이천육 년에 삼십일억 칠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고요. 김태희 씨와 결혼을 앞둔 이천십사 년 칠십오 개 시세 차익 사십사억을 남기고 처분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십사 년 칠십오억에 처분을 해서 사십사억을 남겼다. 여러분들은 사십사억을 남겨서 이럴 수 있지만 현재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부동산을 들고 있었다면 이거는 빌라가 아니고 주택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성공한 뭐 우리나라 새로운 부자들이 많이 탄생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 친구들이 이곳에 많이 들어갔습니다. 삼성동에 뭐 많이 있습니다. 예, 그 저 저 저 송중기랑 그 결혼했다 그 저 이혼한 그 저 아, 송혜교 어, 친구도 있고 또 뭐 김남주, 예, 뭐 이 삼성동에 다 그 깔려 있는 그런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으면 더 큰 차익을 남기지 않았을까 하는데 어쨌든 사십사억에 또 빨빠르게 팔고 나갔기 때문에 당시에 또 세금이 지금처럼 굉장히 힘들지는 않을 때였기 때문에 그래도 나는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뭐 세금이 점점 많아지기 때문에 발빠르게 어, 좀 정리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평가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친구가 경매를 참 잘 하네요. 여러분 잘 아시는 조영남 씨 집으로 유명한 상지 카일룸, 네, 그 엘루 호텔이 있었던 곳이고요. 지금 엘루 호텔은 또 이렇게 굉장히 문제가 많았던 곳이고 장동건 고소영이가 <laughs> 들어가 있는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백육십구억에 어쩌고 땡땡땡해서 거짓말 치지 마라. 백육십구억이 어딨냐. 걔네가 바람 잡은 거지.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던 그 집. 바로 옆구리에 이렇게 한강이 보이는 곳에 한 층씩 탁탁 이렇게 만들어진 곳이죠. 그것이 카일룸인데 이 이 차 카일룸을 이천십삼 년 경매로 사십오억에 취득을 했고요. 역시나 여러분들이 아는 조영남 씨 집이 우리가 알고 있는 광고로는 백억이다. 그래서 제가 <laughs> 아, 어, 나 지금 연기하나? <laughs> 그렇게 웃기도 했습니다. 참 부동산 바람 잡는데 이게 정말 그 안에 정말 이 커넥션 애들 참 대단한 애들 많이 있어요. 광고 치기 위해서. 아유 정말 우습다 우스워. 어찌됐든 제가 평가했던 카일룸은 오십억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면 맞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과연 경매로는 사십오억에 취득했지만 아니라고 판단을 했는지 이천십팔 년 오 년 정도 가지고 있다가 오십구억에 어, 다른 거에 비해 매각 차익, 시세 차익이 많지 않네요. 십사억 정도를 이렇게 남기고 큰 집들은 어디 가나 다 세금을 좀 냅니다. 예, 그래서 tax를 이렇게 내고 두 개 정도를 경매로 받고 하나는 사십사억, 하나는 십사억. 여기에 다 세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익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어, 부동산을 사고 또 팔고 이렇게 했다라는 전적을 볼 수 있습니다. 김태희 씨도 굉장히 부동산이 많이 있는데 대략적으로 백삼십이억짜리. 자, 결혼을 하고 나서 자 이렇게 부동산을 또 늘리기 시작했는데 바로 미국 엘에이 인근 얼바인 주택. 아, 이게 정말 그 좀 오렌지 카운티 옆 얼바인 그러면은 굉장히 부촌이고요. 백인들도 많이 살고 한국 사람들 특히나 돈이 많은 사람들이 그도 큰 저택에 사는 곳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많이 사는 이유 중에 하나는 교양이 <laughs> 밝은 사람들이 많이 살고 문화가 나름대로 굉장히 럭셔리한 문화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엔 바로 가장 중요한 학군과 사립학교, 이렇게 애들 교육이 완벽하게 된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공부를 끝내고 현재 탤런트를 하고 있는 신애라 씨라든가 오연수 씨라든가 손지창 씨도 요즘 텔레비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유호종 씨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곳에 살다가 아, 집을 뭐 샀는지 안 샀는지 뭐 밝힐 수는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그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다가 이십삼억 육천만 원 정도에 되는 집을, 이백만 불이 넘는 집을 구입해 놓고 준비를 했다면 이게 세를 놨을까? 아니면 비워놓고 그냥 아우 그리고 그냥 식구들이 아직 들어가지 않은 것인가. 그런데 여기서 한때는 제가 들은 소문으로 이 비와 김태희 씨 그리고 두 귀여운 아기가 있지 않습니까? 데리고 들어가서 교육도 하면서 미국에서 영어도 교육을 가리키며 좀 있다가 나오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유재석과 이효리와 함께 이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에 나오면서 야 이렇게 또 제이의 전성기, 아 나 비얘가 얼굴을 봐도 관상학적으로 돈도 붙고 명예도 붙고 하, 뭐 그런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떼돈을 버는 또 자리매김을 하면서 누가 봐도 하, 이게 뭐 돈 많고 명예 있고 그러니까 뭐 텔레비 하나 나온 거 뭐 보니까 자신감이 너무 붙어가지고 이거는 여기서 잘해야 된다는 것을 비 당신께 말해주고 싶고요. 항상 겸손해야 되고 어려운 사람도 좀 많이 도와주고 이러면 좋지요. 아휴, 이게 정말 돈 한 푼 못 벌면서 산 지가 벌써 아우 뉴욕에서 내가 그 많은 돈을 또 만지기도 했고 했는데 지금 논 지가 제가 보니까 한국 오고 애를 십 년이 넘게 내 손가락 빨면서 지금 계속 쓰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얘는 도대체 미국 딱 가려고 그러는데 또 놀면 뭐하니에 나오면서 제가 아는 광고와 이런 여러 가지 수익만도 현재 백억이라면 앞으로 이백억은 더 벌지 않을까. <laughs> 그러면 어, 캐시로 삼백억, 거기다가 매니저도 없이 지가 혼자 단독으로 하니까 프로테이지도 없고 아우 혼자 다 먹어. 아우 정말 엄청난 돈을 여러분 벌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 나한테 그런데 여러분들은 하는 인간들이 있어. 어? 부동산 얘기하면서 왜 야, 돈 없는 나한테, 어? 옛날에 나도 열심히 살아가지고 손가락 부러지도록 일해가지고 내가 지금 조금 음, 먹고 살고, 내가 잘 살면 배 아파? 왜 야 나한테, 어? 얘네들처럼 천억이 넘는 재산에 지금 계속해서 수백억을 벌고 있는데 왜 그래? 탤런트하고 또 배우 저기 와이프는, 응?
하고 있잖아. 아직도 광고도 찍고 뭐 둘이 나와서 찍는 거 그건 뭐야, 뭐 의자 위에 이것도 하고 또 무슨 뭐 둘이 침대 광고도 찍고, 와 둘이 찍으면 또 뭐 한 육억 받을 거 십몇억 받았나. <laughs> 뭐 이렇게 아 정말 이렇게 돈복이 붙을 수가 있을까. 부럽다 부러워. 아 또 이런 얘기하면은 배가 아파서 저런다. 먹고 살 거 나도 있어. 배 아프단 그런 얘기 쓸데없는 소리 하면은 당장 쫓아버릴 테니까 혼날 줄 알아요. 자, 이래서 미국에 이렇게 교육을 시키려고 준비해 놓은 집도 텅텅 비게 이렇게, 아, 이 얼마인 집 어딘가 나 좀 잠깐 살아보면 안 되나, 부럽다 부러워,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자, 김태희 씨는 그런데 유엔빌리지 제 이웃 이시기도 했네요. 아, 어머님이 현재 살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땡땡땡 무슨 하우스입니다. 이천십이 년 사십삼억에 매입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현재는 구십삼억이라고. 구십삼, 구십오. 아우, 정말 이거 누가 평가한 거야? 응? 이게 어떻게 구십오억이야. 쓸데없는 소리라고 앉아있어 지금. 이게 무슨 아파트야 지금. 압구정 무슨 아파트냐고. 어? 무슨 이게 재건축도 아니고 여기가 왜 구십오억이 나가? 그것도 빌라가. 정신 차려. 이런 말을 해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많이 오른 것은 맞고요. 아, 여기에 또 둘이 결혼 후에 이천십구 년 팔월 용산구 한남동 더힐. 야, 대한민국 최고의 예, 비싼 집들은 다 우리 김태희 B씨가 다 한 채씩 가지고 있네요. 아우, 정말 엄청나다. 김태희 씨는 칠십 평 규모의 사 층 한 채 사십이억 삼천만 원에 매입을 했는데 현재 아마도 그 이천십이 년에 산 유엔빌리지 루시드 하우스를 전세를 놨거나 뭐 월세, 이곳은 월세가 또 잘 나가기도 하는 곳이라 놓고 이 집을 매입하면서 이렇게 아, 어머님이 현재는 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B는 칠십 평 규모의 <laughs> 부부인데 이천십구 년은 결혼해서 부부야. <laughs> 근데 이게 더 일은 놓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나 보죠. 아, 같은 부부가 또 칠십 평대 칠 층을 네, 삼십삼억 원에 전세권 설정이 돼 있다. 이걸 봐서는 아마 사서 그 다음에 전세를 놓은 것이 아닌가. 유엔빌리지 제가 가지고 있는 그것도 제가 전세가 한 이십오, 이십사억 이렇게 나가니까 아마도 여기는 칠십 평대 훨씬 값이 많이 나가는 곳이라 삼십삼억 전세권 설정 충분히 전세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들여다보게 됐습니다. 아우 정말 아 정말 엄청납니다. 누가 누구한테 화살을 동지면서 손가락질하는 이런 인간들을 보면은 부동산도 없는 나한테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갈굼을 주는 그런 인간들 보면 확 여기서 귀샤대기를 때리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귀샤대기가 아니라 귀샤대기 왕복을 날리고 싶다. 이 지금 부동산 얘기하는 이거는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응? 우리나라 최고의 집인 오십억 정도, 육십억 이런 집들을 몇 채씩 가지고 있고, 거기다 빌딩 사백육십오억짜리를 가지고 있고, 미국의 주택 가지고 있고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봐야 할 집, 둘이 살고 있는 집. 아, 이거 대단히 정말 투자 잘하네. 우리 비가. 비와 김태희 삼 층짜리 이태원 소원길의 단독주택. 이곳에는 유아인, 황정음, 박명수 이런 친구들이 아, 이웃으로 살고 있지요. 이천십육 년 시월에 약 오십삼억의 매입. 아, 이거 제가 몇 번 평가를 해드린 곳입니다. 좀 유아인, 한종훈, 박명수는 그 나중에 산 것 같은데 높은 값으로 샀다. 이곳이 이렇게 비쌀 수는 없다. 이런 내용을 드린 거와 같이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엄청난 수십억 또는 수백억을 수익을 현재 뭐 판 건 아니고요. 몇 개 이렇게 내고 있는 이 비치고 <laughs> 이태원의 소원길 단독주택은 현재 이천십칠 년의 평가는 육십억이다. 아마 그때 유아인, 황정음, 박명수 씨가 막 높은 값으로 치고 들어갈 때 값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 값을 보니까 평당 사천에서 사천오백, 오천 이렇게 치고 들어간 기억이 나는데 아마도 그렇게 값이 나가는 곳이다 평가를 했는데 이 주위가 그렇게 어마어마한 이건희가 살고 있는 뭐 거기 박물관 있지요. 그리고 거기 대한민국의 재벌들이 엄청 많이 살고 농심하고도 맨날 싸우지 않습니까? 이건희의 그 건물, <laughs> 그 집이요. 그렇듯이 그 라인이 아니고 소원길은 조금 빠지는 곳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이 주위의 멤버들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 엄청난 사람들이 들어와 살고 있지 않고 막 들어오려고 하다가 지금 현재는 완전히 꼬꾸라지는 이런 상태를 볼 수 있는데, 그거에 대비해 이 집은 아마도 이 비가 제가 처음에 들었을 적에는 송중기가 샀던 그 집이 바로 메인 제가 좋아하는 이태원의 부촌입니다. 그런데 그 라인이 아니고 일단 조금, 아, 총지를 조금, 어, 이 소원길은 비생태상, 음, 오르기보다는 그냥 단독주택으로 매입을 했는데 아마 팔고 싶어도 안 팔릴 겁니다. <laughs> 그 텔레비 나왔던 유아인을 비롯해, 어, 황정음이가 최근에 들어가긴 했지만은 집을 팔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에, 이렇게 그렇게 높은 값으로 어, 팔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비는 어, 다른 유아인, 함정훈, 박명수 씨처럼 평당 사천 뭐 사천오백 이렇게 산 것은 아니고요. 아, 평당 백오십칠 평 삼천만 원이 넘게 이렇게 산 것으로 나와서는 에, 좀 일찍 스타트해서 들어갔지만 시세 차익은 에, 현재까지는 많이 남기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저는 듭니다. 어쨌든 뭐 겉에 있는 집 모양을 좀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봐서는 아, 원래 디자인 뭐 회사이기도 하고 그래서 원래 잘 꾸며진 곳에 그렇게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우리 비는 굉장히 얕게 부동산을 잘 아, 하는 것으로 어, 보입니다. 예, 갑자기 내 생각이 많이 나네요. <laughs> 어찌됐든 이렇게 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이태원의 소원길 단독주택, 그 다음에 건물들, 그리고 또 이렇게 최근에 아, 더 한남 더힐 아마도 월세를 받는 것도 계산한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물건들이 월세가 나가는 곳이기도 하지만은 원체 많은 월세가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유엔 빌리지를 비롯해 여기 더힐까지도 아, 월세 비즈니스는 그렇게 쉽게 바로바로 나가지 않습니다. 공실이 육 개월까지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비 여러분들 그리고 김태희 씨의 재산, 자산, 아 정말 건물 시세 차익 듣기만 해도 너무 어마어마하다. 이백구십칠억. 아유 정말 어, 역시 제가 쭉 말씀드린 대로 참 부동산 잘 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유 정말 부럽다 부러워. 옛날에 내가 열심히 살았던 게 생각이 나네. 자, 비 축하드리고요. 우리 동희 씨 인사합시다. 우리는 오늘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